지드래곤의 누나와 결혼해 화제였던 배우 김민준은 2011년 자신의 트위터에 사이카 경찰 양반이 손가락 까닥이며 뭐라 그러더니 교통법규를 가르치더이다. 그래서 조목조목 따지니 반말한 거 잘못했대나 뭐라나 그래서 오는 말 좋음 가는 말 좋다 했더니 사과도 없이 횡이라고 쓰면서 자신의 불쾌했던 심정을 표출했다. 하지만 이 글의 대중들은 김민준의 편을 드는 대신 비난을 쏟아부었고 당시 6년 동안 경찰 홍보대사를 하고 있었던 김민준이기에 사건은 보다 화제였다. 이에 김민준은 자신이 경찰의 노고를 다룬 영화의 주인공도 했었는데 오죽하면 경찰을 힐난하는 글을 올렸겠냐면서 다 애정이 있으니 하는 말 아니겠습니까 라며 치안과 안녕을 책임지는 경찰의 서비스가 좀 더 높아졌음 하는 바람입니다라고 사건을 일단락했다. 김민준은 과거 손가락 욕으로 논란이 된 적도 있었다. 2014년 6월 중국 상해로 출국을 하려던 김민준은 인천공항에 자신의 일행들과 함께였는데 당시 소속사 관계자 외에 비연예인 사업가와 가족 등의 동행이 있었다고 한다. 이때 기자들은 김민준의 사진을 찍기 위해 일찍부터 대기를 하던 상황이었는데 김민준은 공항 도착 직후 비연예인과 가족들도 있으니 그들 들여보내고 나만 찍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근데 이때 포토라인 뒤쪽에서 반말 및 욕설과 함께 네가 뭔데 우리가 사진 찍는데 찍지 말라고 명령질이냐는 소리가 나오기 시작했고 이때 김민준은 정색을 하고 기자들에게 법규를 날리고 말았다. 하지만 사실 당시 김민준의 손가락을 자극했던 단어는 따로 있었다고 하는데 바로 호모새끼였다. 어떤 기자가 사람들 앞에서 큰 소리로 호모새끼 주제에 사진 찍지 말라고 명령질 한다고 욕했다고 한다. 느닷없이 호모라는 말을 들은 김민준은 열이 받아 그 기자를 향해 결국 법규를 시전했고 이는 많은 기자들의 카메라에 찍혀 김민준 팬들과 기자에게 법규 따위의 제목으로 기사가 다량 생산됐다. 법규 사건 이후 약 두 달이 지난 2014년 8월 김민준은 SNL 코리아에서 공항에서 취재진을 향해 손가락 욕을 했던 이유를 코믹하게 풀어냈다. 영화 타짜를 패러디하며 가운데 손가락만 남기고 모두 잃게 된 설정으로 찍지 마소, 내 손이 이래가라며 붕대로 감은 손을 들어올렸다. 이후 김민준은 한 방송에서 과거에도 똑같은 상황에서 촬영 거부 의사를 밝혔을 때 한 번도 받아들여진 적이 없었다. 난 연예인이기에 상관없지만 지인은 보호받아야 한다고 생각해 화가 났다면서도 어쨌거나 정말 잘못했다. 변명의 여지가 없다. 다시 한번 그런 일이나 비슷한 상황이 놓이면 훨씬 더 매너 있게 대하겠다고 밝히기도 했다. 여러모로 안현모와의 열애를 시작했던 2012년 기자들의 회식 자리에 쫓아가 난동을 부리는가 하면 자신을 서브남주라고 칭한 기사를 쓴 기자의 누굴 평가하는 거야. 그 텅 빈 머리로 아 XX 한두 시간이 지나면 풀리는 성격인데 생각할수록 열받네라며 격한 반응을 보이기도 했었던 터라 기자들과 사이는 썩 좋지 못했던 것 같은데 여기에 더해 김민준의 욱하는 성격이 여과없이 드러나는 일련의 사건들이라 대중들의 시선이 곱지만은 않았지만 대체적으로 후에 사과를 하기도 했고 한편 그럴만도 했던 배경에 대해서는 안 해도 될 사과를 했다면서 수긍하는 분위기도 있었다. 모쪼록 지드래곤의 매형으로 행복한 삶을 사는 것 같아 좋아 보인다.
Get out of my way.